여름은 과일이지. 달고, 맛있고, 건강에도 좋다. 이 샤인머스켓은 달콤하고 상큼한 맛이 일품이에요. 향도 진하고 과일 향이 가득해서 한 입 베어물 때마다 행복해지는 느낌이에요. 크기도 적당해서 한 번에 여러 개씩 먹기에 딱 좋아요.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보관하기 편리해요. 신선도도 좋아서 오래 저장해도 맛이 그대로 유지돼요. 요즘 홈카페 붐에 딱 맞는 과일인 것 같아요. 손님을 위한 간식으로 준비해두면 인정받을 거예요. 이 수박과 블랙망고 조합은 정말 일품입니다. 고당도 꿀로 달달한 맛이 일품이고 흑미까지 들어가서 건강에도 좋습니다. 특히 여름에 먹으면 시원하면서도 달달한 맛으로 한 번에 여러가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포장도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신선도 그대로 유지됩니다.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다음에도 또 주문해 먹을 예정입니다. 프루떼디 과일 럭키박스는 정말 좋아요. 제철 과일들이 신선하게 도착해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과일 하나하나가 정성 가득하여 먹을 때마다 행복해지는 느낌이에요. 포장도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안심하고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다양한 종류의 과일들이 들어있어서 가격 대비 매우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 받은 것은 망고, 딸기, 수박 등이었어요. 다음에도 또 주문해야겠네요. 완전 강력 추천드립니다.